뭐 하는 거야 지금? 아마추어야? 지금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하셨는데, 자 그러면 화면 공유를 켜주세요. 자, 화면 이쁘게 나오는 것 같고 그런 조합으로 가시는군요.
네.
자, 그러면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이런 방법도 좋아요. 초반에 이렇게 힐 뱅가드 활용 좀 하실 줄 아는 분인걸? 이 숙련도로 이걸 못 깼다고? 숙련도가 못 깰 숙련도가 아닌데 아무리 봐도. 야, 이거 이거 설계 정확한데?
음,
팬텀이 <laughs> 이 코스트 문제가 무시할 순 없어. 사리아로 안정적으로 버텨주고, 근데 <laughs> 사가가 죽어가지고 일주일 기다리면 사라가 마스터한 거 아니냐고요? 가능성 있어. 킹능성 있다.
원래도 여기서 터지거든요.
아, 여기를 못 막으시는구나.
네,
이 다음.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까지 봅시다.
네,
보니까 거의 의미가 없는 픽이 있거든요?
어머,
네, <laughs> 맞습니다. 그렇게 블레이즈를 가져갑시다.
네,
소환을 써볼까요? 신 이 스킬을 한번 가져가 봅시다. 일단은 그대로 배치를 하되 씬을 적당히 끼워 넣어가지고 배치를 해보세요. 처음에 하시던 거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다만 거기서 제가 컨트롤할 부분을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예.
어, 거기보다는 튕개 뒤가 나을 것 같아요. 네.
아, 사과 이거 누르는 거 너무 귀찮아.
그러면 삼 스킬을 쓰세요. <laughs>
아,
지금 딜이 너무 세셔가지고 빨리 죽이거든요. 튕개 스킬을 미리 키는 게,
잠깐만, 이거 잘못 났네. 아유, 멍청이.
어, 저 씬 오른쪽에 있는 거를 부쉈어야 되는데 씬이 죽을 거고 한 방에 죽을 거거든요.
어?
어? 안 되는구나. 다음 try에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저 팬텀으로 그 지, 지는참이랑 저 수르트랑 지는참이 안 부수는 거 있잖아요.
네,
튕개, 튕개 밑이랑 위에, 오른쪽 위에 있는 거.
네, 아, 이거.
그렇게 두 개만 부숴주면 될 것 같죠? 어, 저거를 은재를 때린다고. 지는참을 이때를 위해 아껴놔야겠다.
네,
그라벨이랑 드론 놔주시고 튕개 스킬 켜주세요.
뭐, 콩.
분신으로 맞고, 분신으로. 빨리, 빨리, 분신, 분신.
어, 어, 어. 야, 패턴 너무 약해.
아이, 분신 빨리 났으면 몰랐는데.
블레이즈 말고 얘 이스 쓰는 게 낫지 않을까요? 얘는 그래도 정예화, 그거, 얘는 코스트가 너무 높아요, 그래서 블레이즈.
그게 나을 것, 그게 나을 것 같다. 그리고 체력이 많은 게 유리해요. 이번에는 은제를 거, 그때 같이 딜하지 말고 중앙, 중앙에 올 때 딜하는 걸로.
네, 네.
쉴드 스택 쳐주고.
어?
둘 끝나면은 바로 저 사리아, 사리아하고 그라벨 드론 놓을게요. 자, 다른, 다른 것도 그, 네, 그거랑 신 드론 활용해가지고 부숴줄게요.
이것도?
어, 머틀로 부술게요. 어,
아, 뭐 쑥쑥 들어갔네.
아, 이거 팬텀 스카디 둘게요.
여기다가 일단 해보자.
오케이. 실수 잘하셨고, 좋아요. 끝났죠? 자,
오!
뭐, 워낙에 이분이 기본이 탄탄하게 돼 있어가지고 이 패만 조금 봐주면 됐기 때문에 간단하게 깼네요.
아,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편집자님. 아, 역시 변태 같다.
이걸 어떻게 플레이했는지를 살짝 보여주기 위해서 대리지휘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하드 모드를 하셨잖아요. 하드 깨는 걸 보여줘야죠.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마추어야?
아, 죄송합니다.
편집자식이나 되는 사람이 말이야.
다른 거 신청하려고 연습하다가 깨버려가지고
아, 지금 맨발하게 일투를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빨리 들어가십시오. 진행합시다. 어? 합법 갈굼 가능하다 이 말이야 이제.
오히려 좋다 이 말입니다.
아, 변태 같아 진짜.
뭐 사실 제가 옛날에 어떤 생각을 했을지는 너무 뻔하기 때문에 이 맵을 딱 보는 순간 느낌이 올 거예요.
그 와중에 힐러가 없다고요? <laughs> 진짜네?
어쩐지 편성이 허전하더라.
이거 프틸롭시스 없으면 사실 클리어가 불가능하거든요.
제가 볼 때도 그래요. 오, 메인 탱커가 어차피 힐을 못 받는 머드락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
예.
힐러가 없어도. 자, <laughs> 머드락의 에스피를 채우기 위한 첸 나왔고요. 정말 저세상이다 진짜.
어, 칭찬으로 알아듣겠습니다.
저게 또 세피스토가 있으면 버프를 받아가지고 쟤들이 또 공격력이 높아져요.
그건 몰랐는데요. 하이포그리프가 나한테 사기치네.
대체로는 모르죠. 알 일이 없지. 자, 그냥 리트합시다 그냥.
어쩐지 로즈몬티스를 내가 여기 왜 넣었지 하는 커닝 좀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정도는 봐드리겠습니다 그냥.
과거에 나 어떻게 했니? 과거에 나 비슷한데?
이걸 어떻게 깼냐 진짜.
비슷... 진짜 제가 생각한 그대로의 편성이네요.
근데 그 하나만 바꾸고 갑시다.
아, 잠시만요.
머드락 말고 다른 탱커를 가져갈게요. 분명히 예전 제 기억으로는 호시구마를 키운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이정에도 안 했는데요.
디펜더가 제일 좋은 게 사리아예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은 작전 포기하고요.
네.
<laughs>
자, 어, 어, 네. 어, 그렇다고 하네요.
스피어택 레벨 제일 높은 게 쿠오라 삼십 레벨이네.
어, 그렇죠.
그냥 사리아 씁시다. 사리아 스택 쌓이면은 괜찮으니까.
샤이닝을 써야 되네. 샤이닝.
사리아는 일 스킬로 바꾸고요. 그리고 머드락을 샤이닝으로 바꿉시다.
이 스킬 쓸게요.
네, 어... 그냥 일 스킬 쓸게요.
넵.
미세먼지 같은 데미지가 있는 특성상 샤이닝이 아무거나 힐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하.
그래서 코어가 될 만한 오퍼들의 스펙이 좀 있는 상태라서 은제라든지 수르트라든지 이런 오퍼들이 좀 쓸모없어 보이는 오퍼들이 껴 있어도 큰 문제가 될 가능성은 없다. 그래서 봐가면서 하나씩 바꾸면 돼요. 필요, 이, 이, 이 역할의 딜러가 조금 더 필요할 것 같다 싶은, 어디 보나 크게 상관없으니까 위, 위 포기해.
넵.
음. 그리고 샤이닝 위에 은제 놓을게요. 아, 샤이닝 위에 단다.
샤이닝,
사리아 위에. 그 사, 사리아랑 샤이닝 이름 헷갈리는 건 제 불치병이거든요.
사리아.
존중해 주십시오.
아, 예.
그 그라벨 쓸 때를 제가 떠올렸거든요.
이렇게. 어, 그러면 사리아를 때리면서 완벽한 각이 나오겠네요.
손즈가 쟤를 때릴 수 있게 되죠. 지능창 키세요.
할까요?
아니요, 그거 하지 마세요. 필요 없어요.
에이치 팔십삼 수르트로 안 깨지길래 지는 참으로 해봤는데 깨지더라고요. 얘는 천천히 잡는 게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맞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어지간히 힐징로 되는 게 아닌 이상은 사실 머슬을 저렇게 쓸데없이 뒤쪽에다가 놓는 게 좀 안 좋은 습관이거든요. 아까 전에 하셨던 분도 그랬지만은 굳이 뒤에 놓을 이유가 없어요.
아,
그냥 힐 받을 수 있는 위치에 놓으면 오랫동안 쓸 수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다, 다 죽나?
올게 왔네요.
잠깐만. 아이, 그 배속, 배속 좀, 어.
손즈야, 잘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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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그 블레이즈로 손즈 왼쪽이 막으세요.
넵. 그러면은, 애쉬, 애쉬, 애쉬한텐 미안하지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더 캐면 되지.
예.
<laughs>
네.
나가, 나가볼게요.
와, 공격,
실버애쉬의 지능참이 우리의 힐러들이 버틸 수 있는 수준의 딜을 넘어섰어요. 딜을 실버애쉬 말고 손즈로 넣는 걸로 할 거예요.
어, 네. 네. 아, 근데 첸이 무의미, 무의미한데, 이러면? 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보낼게요. 잘 가라.
이게, 이게 사실 숨은 최애가 첸이 아니냐는 의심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컴퓨터는 당연히 에이엠디지.
저, 저, 저 죽,
그거를 스폰시키는 선택?
예. 왜냐하면, 아! 의외로 메피스토보다 얘네 넷한테 뚫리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아, 기분 탓 아닐 수 있어요. 아, 이거 조금 늦네. 어, 그거 키신다고? 어, 네. 뭐, 키고 빼세요, 그냥. 저, 알 되자마자 빼세요. 아니요, 아니요, 뭐 하시는 거예요? 저 세피스터가 오른쪽 위로 이동을 할 거예요.
여기요?
네, 은재랑 수르트의 스킬을 전부 동원해서
어우, 미친.
딜러를 하나 언덕에 놓을 수 있는 걸로 가져갑시다.
이거 어때요?
시도는 좋아요, 시도는 좋아요. 한번 해봅시다.
네.
백파이프를 세피스토 위에 놔가지고 딜을 조금 보탤게요. 오퍼를 많이 주잖아요.
네.
독가스는 모든 상대한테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힐, 힐 해야 될 대상이 많아지는 효과밖에 안 돼요. 결국은 넘어가네, 백파이프를 놔도. 아니다, 뭐 크게 상관없겠다. 은재, 은재 스킬은, 어, 은재 스킬 지금 키면은 못 버팁니다. 다시 해봅시다. 아미야 캐스터로 바꿔서 가져갑시다.
어, 네. 어, 토미미 레벨 오른 거 보이세요?
네, 보입니다. 정말 무의, 무의미하게 조금 올랐군요.
아, 네. 아, 아니.
아미야 스킬 킬게요.
지금요? 근데 지금 피를 깎아서 무슨 의미가 있죠?
지금 피를 깎으면은 당연히 의미가 있죠. 제가 쓸 수 있는 독가스의 양 자체가 줄어드니까.
어. 아, 저는 이게 반영이 되는 줄을 몰랐어요. 어, 아, 반영이 되는구나, 이게. 이게, 이, 이게 된다고? 이게?
자, 독가스 제 죽이는 순간 없어지고요. 몹들한테 들어가던 버프 제 죽는 순간 없어지고요. 그러니까 제 죽으면은 사실 깬 거예요. 위에 둘 빼줄게요. 저 뭐 대충 죽이세요. 저. <laughs>
무의미한 희생과 대가 없는 승리 따윈 존재하지 않는데요. 저희가 했던 희생은 무의미하지 않았습니다.
네, 저의 정신과학, 님의 이 능지와
어, 네. 네.
<laughs>
마무리 멘트로, 어, 늘 그래왔듯이 사랑한다는 말을 남기고 가야 되나요? 아, 그럴 필요까지는 없었나?
깡? 제가 깡을 드리겠습니다.